행복나무 친구들 안녕? 멋쟁이 원장쌤이야. 오늘은 시계 보기 두 번째 시간이야. 이번 시간에는 분침에 대해서 알려줄게. 시계를 보려면 시와 분을 알아야 해. 예를 들어서 9시 30분에 수영장에 가서 12시 10분에 점심을 먹을 거야. 처럼 말이야. 시계를 읽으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미리 정해서 더 재미있게 놀 수 있어. 와, 생각만 해도 신난다. 시는 짧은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고 분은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야. 시와 분을 알면 친구와 약속을 만들 수 있어. 8시에 놀이터에서 만나자. 빨리 가르쳐 달라고? <laughs> 알겠어. 내 얘기를 잘 들어줘. 시침은 짧은 바늘이고 시를 나타내. 분침은 긴 바늘이고 분을 나타내. 저번 시간에 시침은 어떻게 읽는다고 했지?
9시,
짧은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를 읽거나 6시.
2시,
짧은 바늘이 숫자와 숫자 사이에 있으면 작은 수를 읽는다고 했지? 12와 1 사이만 12를 읽고 나머지는 작은 수를 읽을 거야. 1과 2 사이면 작은 수는 1시, 4와 5 사이면 작은 수는 4시, 9와 10 사이면 작은 수는 9시. 짧은 바늘은 잘 읽을 수 있겠지? 이제 분침을 알아볼까? 분침, 긴 바늘은 숫자를 가리켜도 읽는 방법이 달라. 무슨 말이냐고? 먼저 문제를 한번 맞춰보자. 위에 포도는 몇 개일까? 한 개? 맞았어. 근데 포도는 한 개지만 포도알은 모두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포도알은 5개네. 시침은 포도송이 같고 분침은 포도알 같아.
으악! 시계를 보려면 저 포도알을 모두 세야 하는 거야? 아니, 아니. 포도알을 미리 숫자로 바꿔놨지. 이제 숫자만 알면 돼. 한번 볼까? 5, 10, 15, 20, 25, 30, 35, 40, 45, 50, 55, 60. 짠! 어때? 이젠 포도알을 세지 않아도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를 읽으면 되겠다. 1을 가리키면 5분, 2를 가리키면 10분, 3을 가리키면 15분, 4를 가리키면 20분, 5를 가리키면 25분, 6을 가리키면 30분, 7을 가리키면 35분, 8을 가리키면 40분, 9를 가리키면 45분, 10을 가리키면 50분, 11을 가리키면 55분, 12를 가리키면 60분이라고 읽지 않고 시만 읽어주면 돼. 어때? 쉽지? 짧은 바늘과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를 읽기만 하면 돼. 시계 보는 연습을 꾸준히 연습하면 시계를 잘 볼 수 있어. 자, 문제를 낼게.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를 보고 몇 분인지 잘 맞춰봐. 화이팅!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는 9야. 그러면 몇 분일까? 45분? 정답이야. 와, 대단하다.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는 6이야. 그럼 몇 분일까? 30분? 정답이야. 너희들 진짜 대단해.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는 3이야. 그럼 몇 분일까?
15분? 또 정답이야. 완벽해. 자, 마지막 문제. 긴 바늘이 가리키는 숫자는 10이야. 그러면 몇 분일까? 50분? 정답이야. 역시 행복나무 친구들. 조금 어렵지만 천천히 연습하면 시계 보는 것이 어렵지 않아. 멋쟁이 원장님이 도와줄게. 시간을 알면 멋진 계획들을 스스로 만들 수 있어. 상상만 해도 멋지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를 알려줄게. 행복나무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